3위는 필립스 1200 시리즈 EP1200/03입니다. 20만원대 구매 가능한 가성비 전자동 국민 에스프레소 머신을 찾는다면 추천합니다. 펌프 압력은 15바이며 용량은 1.8리터입니다. 원두 투입량은 275g이네요. 추출구 높이 조절, 두 잔 동시 추출이 되고요. 분쇄는 12단계까지 가능하죠. 찌꺼기통은 12잔까지 들어갑니다. 내장 그라인더가 달렸고요. 분리세척이 됩니다. 물 부족, 찌꺼기 비움에 대한 알림이 울리고요. 세라믹 그라인더를 사용하네요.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247mm, 366mm, 434mm입니다. 소비 전력은 1400W입니다. 2위는 밀리타 카페오솔로 2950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을 찾는다면 추천합니다. 스테디셀러로 소비자들에게 검증받은 제품이죠. 펌프 압력은 15바입니다. 용량은 1.2리터이며 원두 투입량은 120g입니다. 추출구 높이 조절이 되고요. 두 잔 동시 추출도 가능하죠. 분쇄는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내장 그라인더가 달렸고요. 에너지 절약 모드도 있죠. 자동 세척, 분리 세척이 가능하네요. 원두 부족, 물 부족, 찌꺼기 비움, 세척 시기, 필터 교환에 대한 알림이 울립니다. 30에서 220ml 사이로 급수량 조절이 되고요. 추출 온도 또한 3단계로 조절됩니다. LED 심볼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200mm, 455mm, 325mm입니다. 소비 전력은 1280W입니다. 1위는 드롱기 디나미카 KRECAM350.15B입니다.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드롱기의 감성을 추구하면서 추출부 세척을 조금 더 편하게 하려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펌프 압력은 15바 수준이고요. 용량 1.8리터의 원두 투입량은 300g입니다. 순간 온수 방식으로 빠른 예열이 가능한 서모블록을 채택했고요. 뜸들이기인 pre-infusion은 균일한 샷을 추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출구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두 잔 동시 추출도 됩니다. 수동 스팀으로 우유 거품을 만들 수 있고요. 분쇄는 13단계까지 이뤄집니다. 찌꺼기통은 14잔 수준이네요. 내장 그라인더, 컵워머로 편리하고요. 자동 세척, 분리 세척이 가능합니다. 물 부족, 찌꺼기 비움, 세척 시기 알람을 줍니다. 추출부 세척은 측면을 열어 흐르는 물에 세척하면 되고요. 원두통은 알람이 뜨면 비우면 되죠. 전용 세척액으로 석회를 제거할 수도 있죠.
LED 조명이 달려 매력적이고요. 석회 제거, 물 양 조절과 추출 온도 조절이 됩니다. 무게는 9.5kg이며 크기는 가로 세로 깊이 기준 236mm, 429mm, 348mm입니다. 소비 전력은 1450W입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참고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